어? 구독자가 두 명이나 늘었어요? 제 영상을 좋아하시는 분이 두 분이나 늘어. 이거 뭐지? 왜 두 분이나 늘었지? 제 영상 조회수 롱스타일도 그렇고 십오 나오 팔이나 육이나 이렇게 나오는데 쇼츠 올리니까 조회수도 천삼백 회 막 이렇게 나오면서 구독자도 두 명씩 느네요. 와씨, 신기방기. 그럼 구독자 수 여덟 명 찍은 기념으로 팔천 보 걸으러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더워. 현재 시간 다섯 시 삼십 분가량 됐고요. 그리고 이제 걸으러 가보겠습니다. 나 걷고 올게. 오늘 비가 잠깐 내렸는데도 덥네요. 그다음에 오늘 같은 날 걷는다고 했는지. 근데 뭐 팔천 보는 금방 걷지 않을까요? 구독자 여덟 명 기념 팔천 보. <laughs> 사람이 많아졌어. 지금 횡단보도라 사람이 많아요. 좀 부끄러워. 이제 움직인다. 내가 뭐 구독자 만 명, 십만 명도 아니고 꼴랑 구독자 여덟 명. <laughs> 여덟 명, 여덟 명 기념 팔천 보 걷기인데 참 다른 사람들이 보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와, 진짜 유튜버 아무나 되나 보다 그렇게 생각하지. 하긴 저 같은 사람도 하는데 아무나 되는 건 맞죠. 거기서 성공하는 사람이 극소수일 뿐이지만. 또 횡단보도가 간다. 여기 지금 아파트가 새로 지어지고 있어서 그 떨어지는 물건 같은 거 막아주는 그런 거거든요. 위에 지금 씌어 있는 게. 지금 진짜 높아.
근데 광주도 지금 인구 소멸 도시인데 아파트를 짓는다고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까요? 전혀 아닐 것 같은데. 아유, 더워. 벌레가 앉았어. 지금 딱 바닷가에서 해변가를 걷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현재 예, 구백오십 보 걸었습니다. 지금 현재 구백오십 보. 오천 보 찍는데 팔천 보는 금방 걷네요. 만약에 제가 아주 만약에 구독자가 백 명 정도 되면 그때 십만 보 걷기 챌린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만 보. 구독자 백 명 못 찍을 것 같은데? 여러분, 오리를 생으로 먹으면 뭘까요? 정답은 회오리. 네. 죄송합니다. 좀 재밌는데. 나만 재밌나? 한창 아재 개그가 재밌을 나이긴 하지요. 저기 보면 홈플러스 문 닫은데 처음엔 잘 되던 것 같은데 그냥 사람이 없어지다 보니까 문을 닫아버렸어요. 아, 통큰 치킨인가 당당 치킨인가 좋아해서 자주 사 먹었는데 좀 아쉬워. 지금 얼마 걸었어? 벌써 천육백 보 걸었어? 차는 많이 다니거든요? 근데 사람이 없어요. 아, 그리고 제가 본가가 서울이거든요. 서울에 살았는데 그때는 서울에 사람이 워낙 많다 보니까 차가 필요 없었거든요. 그리고 대중교통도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차를 끌고 다니면 오히려 차가 막혀서 약속 시간이 늦고 그랬는데, 여기는 광주 와서는 차가 없으면 이동이 안 돼요. 이동이. 지하철도 호선이 하나뿐이고 버스들은 많은데 굉장히 예, 시간이 오래 걸려요. 배차 간격이 길어가지고. 그래서 차가 없으면 안 돼. 차를 광주 와서 샀어요. 광주 와서. 일주일에 한, 한 번 탈까? 어제 집돌이니까 집에서 생활하니까 저 전업주부고 차를 안 타거든요, 제가. 어, 사람 온다.
근데 팔천 보를 걷는 중인데 팔천 보가 의외로 쉽지가 않네요. 지금 이제 이천 보 걸었어. 이제 이천 보. 아, 진짜 팔천 보 금방 걸을 줄 알았는데 쉽지가 않네. 팔천 보를 걸으면서 담배 피는 사람들 극혐. 저 담배 안 피는데 아, 담배 냄새 지독해 죽겠어요. 지독해 죽겠어. 지금 인파들 사이에 둘러싸여 있어요. 뭐라 말을 못하겠어. 아, 됐다. 빠져나왔다. 지금 한 아저씨가 제가 혼잣말 하니까 이상해서 뒤돌아봐가지고 좀 뻘쭘했음. 어, 담배 냄새나. 공원길에 담배 피나? 담배를 피는 건 좋은데 왜 공원 내부에서 담배를 피냐고요. 할아버지들이 문제야. 할아버지들이. 금연구역이라 써있잖아요. 금연구역이라 써있는데 자전거 타면서 담배를 쭉쭉 피면서 지나가네. 나이를 먹었으면 보내보여야 되는데 그지 않아요? 지금 얼마 걸었지? 어, 육천삼백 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어, 지금 다들 사람들이 멈춰 있어가지고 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쑥스러움이 많지? 부끄러움. 어, 어. 이제 나머지 라스트 오백 보. 팔천. 드디어 다 걸었습니다. 아, 아유, 정말 쉽게 봤는데 팔천 보가 쉽지가 않네요. 특히 제 허리가 지금 아프거든요. 너무 오랜만에 걸어서 그런지, 오랜만에 걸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허리가, 예, 지금 왼쪽 허리가 쿡쿡 쑤셔요. 아, 참 진짜 쉽지 않았다. 이 더위에 팔천 보를 걷는 게, 와, 남들은 뭐 만보, 십만 보, 뭐 백만 보 이렇게 걷는 사람들도 있는데, 아, 그건 진짜 제가 구독자 천 명이 지나면 그때 한번 십만 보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